인공 진주를 양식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살아있는 조개가 입을 열었다 닫았다 하죠. 입을 열었을 때 일부러 까칠한 그 모래를 그 조개 안에 넣는다고 해요. 그러면 부드러운 조개살 위에 까칠까칠한 모래가 들어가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모래를 좀 그 까칠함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조개가 생명의 즙을 어 이제 내서 그 모래를 덮, 덮는다고 해요. 모래를 싼다고 하는데 이런 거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눈에 뭐가 티끌이 들어가든지 우리 눈에 뭐가 그 충혈되면 그 뭐가 들어간 것 같은 이물감이 생기거든요. 그럼 눈을 자꾸 깜빡거리거나 물로 씻어내거나 아니면 뭐 인공 눈물을 넣기도 하죠. 그런 것처럼 조개 안에 그 모래를 넣으면 그 생명의 즙을 내서 그 모래를 자꾸 어, 싸게 된다고 해요. 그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그러면 어, 이제 통증이 줄어들겠죠. 그러다 보면 그 모래알이 쌓이고 쌓여서 점점 커지고 단단하게 굳어지면서 마침내 아름다운 진주를 만들어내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조개는 극심한 고난을 견딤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고 귀한 보석을 만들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도 일어나는 크고 작은 고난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고 불편해요. 힘겹습니다. 고통이에요. 당연히 그 누구도 고난을 환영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청객인 고난은 우리 인생 가운데 반드시 찾아옵니다. 한 번만이 아니고 가끔씩 종종 찾아오죠. 그러나 그 고난을 잘 이겨내기만 하면 고난은 마침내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꿈꾸지도 못한 아름다운 결과를 가져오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만 있는 게 아니고 성경의 인물들도 어 이제 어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벳새다 광야에서 굶주린 남자 어른만 오천 명, 여자와 어린아이 합하면 뭐 이만 명도 좋게 될 만한 많은 무리들을 먹이셨어요. 오병이어로 먹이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어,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배를 태워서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십니다. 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요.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일생은 기도의 일생이셨어요. 예수님은 말씀 전하기 전에도 기도하시고 말씀 전한 후에도 기도하시고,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시기 전에도 기도하시고 병자를 고치신 후에도 기도하시고, 예수님은 아침 시작을 기도로 하셨고 저녁 하루의 일과를 기도로 마무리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능력, 그 위력, 그 대단한 그 파워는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 바로 기도에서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문제를 만나시든지 다 해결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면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도 당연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요? 기도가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기도가 문제를 해결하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이렇게 인사합니다. 우리 부지런히 기도합시다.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아멘. 그렇게 예수님은 기도하시러 산으로 올라가시고 제자들을 먼저 이제 배를 태워서 보내셨어요. 그런데 배가 무사히 건너편에 도착했으면 좋은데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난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적어도 네 명 아니면 여섯 명 정도는 어부예요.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이들은 예수님이 만나기 이전까지 뭐 몇십 년은 바다에서, 다른 바다 아니에요. 그 바다예요. 그 바다. 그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들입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그 바다의 특성과 돌발 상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들은 이 풍랑을 맞서서 잠재워 보려고 무진애를 썼을 것이 뻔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힘과 노력으로는 역부족이었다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오히려 노력하면 할수록 점점 더 거세질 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거센 풍랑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걸어오시는 것이었어요. 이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아멘. 밤 사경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라는 시간을 이렇게 그 분배를 하기를 세 시간씩 시간을 나눠요. 그런데 지금 밤 사경이라고 하면 새벽 세 시부터 새벽 여섯 시 동이 트기 직전이거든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해가 뜨기 전에 가장 어둡다는 거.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과 헤어져서 저물어 가기 시작하던 그때부터 바다에서 육지에서 멀어져서 날은 어두워져 가고 이제 바다 한가운데쯤 왔을 때부터 이미 예수님이 오신 새벽까지 그 거센 풍랑과 사투를 벌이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그 거센 풍랑이 있는 바다 위로 걸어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밤 사경에 폭풍이 휘몰아치고 배는 거의 파선할 만큼 고통당하고 있던 제자들을 향해서 다가오셨다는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도 큰 위로가 됩니다. 지금 바다는 그 누구라도 집어삼킬 듯한 집채만한 파도가 제자들이 탄 배를 그 뭐 하여튼 거의 지금 파선할 지경에 있는 상황. 그 무섭게 넘실거리는 거대한 폭풍과 파도를 뚫고 겨우겨우 지금 연명하고 있는, 아마 많은 제자들이 지금 뭐 배 멀미 정도가 아니라 아 이제 죽었구나, 우리 여기서 이제 이렇게 죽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버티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고통 중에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고통 중에 있을 때 결코 외면하시거나 홀로 두지 않으시고 친히 그 고난의 현장에 찾아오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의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언제 어디서 어떤 고난을 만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고난이 심하면 심할수록, 고통이 심각할수록 주님이 오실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고난이 극심할수록 주님은 곧 오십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다니엘서에 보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이제 왕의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다른 말로 하면 오직 하나님만 예배한다는 이유로 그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들어가게 돼요. 왕이 아주 대노해가지고 평소보다 불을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하고 이들을 그 불 속에 넣습니다. 던졌어요. 그런데 그 불 속에 가까이 가서 이들을 집어 넣은 사람들은 타 죽을 만큼 뜨거운데 그 극렬한 불 속에 들어간 세 사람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왕이 그 광경을 지켜보자 깜짝 놀랐어요. 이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우리가 분명히 세 명 넣었지? 그런데 그 안에서 네 명이 돌아다니는 거야. 그 풀무불에 집어 넣은 사람이 타 죽을 만큼 뜨거운 불 속에서 네 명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왕에게 충격이었어요. 야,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라고 왕이 의문을 던집니다. 우리 다니엘 삼 장 이십오 절 말씀 읽어요. 시작. 왕이 또 말하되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아멘. 뿐만, 그뿐만 아니에요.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아내는 물론 친구들에게조차 조롱당하고 있던 욥에게 하나님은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욥이 당한 모든 고난을 다 해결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제자들 역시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있던 그 순간에 풍랑을 뚫고 걸어오시는 주님을 만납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 삶이 너무 어려워서, 그리고 그 고난이 너무 커서 그 고난에 매몰되어서 우리 삶에 다가오시는 주님을 못 볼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우리 삶에 여전히 응원하시고 지원하시는 주님을 미처 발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이 그 사경을 헤매는 그 순간에 예수님이 지금 바다 위로 걸어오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라고 감히 생각지 못하고 더 무서워서 소리쳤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얼마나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됐을까요? 여러분, 아기가 자다 일어나서 엄마가 안 보이면 막 울잖아요. 근데 엄마가 아무리 울어도 안 보여서 야, 진짜 엄마 안 계시나 보다, 나만 두고 어디 가셨나 보다 하는데 엄마가 아가야 울지 마, 엄마 여기 있어, 왜 그래, 이렇게 엄마 목소리만 들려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되지 않습니까? 오늘 지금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두려워서 무서워서 죽을 것 같아서 벌벌 떨고 있고 이젠 꼼짝없이 죽었구나 하는 그 시간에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한번 해볼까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그래도 베드로가 믿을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이시라고요? 그러면요, 능력 많으신 주님, 저를 바다 위로, 예수님이 걸어오신 것처럼 저도 바다 위를 좀 걸어보고 싶어요. 걸어오라고 명령해보세요. 예수님이 그래, 걸어와봐. 그랬더니 베드로가 걸었어요. 예수님 말씀 듣고 걸어가다가 갑자기 여전히 집채만한 파도가 몰아치니까 예수님보다 파도를 보게 되었고 파도를 보자마자 빠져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소리칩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삼십 절 같이 읽어요. 시작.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아니 아멘. 베드로가 본 것은 뭐예요? 바람, 바람, 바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들어갔어요. 그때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으시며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와 함께 배에 오르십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의 명령 따라 물 위를 잘 걷다가 물에 빠진 이유가 뭐라고요? 뭘 바라봤다고요? 바람을 보고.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는 걸 보고 예수님의 명령 따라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을 의지하여 예수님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바라보는 순간 그는 물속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만일 베드로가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봤다면 그는 결국 물에 빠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가끔씩 시험에 빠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시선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언제 어디서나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시선이 환경을 바라보고 파도를 바라보고 그리고 도저히 멈출 수, 멈추지 않을 것 같은 고난을 바라볼 때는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돼요. 하나님이 과연 나를 사랑하시나? 하나님은 정말 내 형편 아시나? 의심하게 돼요. 그리고 이 고난 속에서, 이 풍랑 속에서 과연 하나님은 나를 건져주시나? 이렇게 능력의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될 때에 우리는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시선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늘 고정해야 돼요. 우리의 시선은 능력 많으신 하나님께 고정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천지 우주 만물을 지으셨어요. 그래서 어떤 풍랑도 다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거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아버지여서 참 좋아요. 옆 사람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여서 전 참 좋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 주님 바라봅시다. 주님 바라봅시다. 우리 문제가 아무리 커도 상황이 아무리 심각해도 주님만 바라보면 주님이 다 해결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주님보다 환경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그 문제에 빠지고 고난에 빠지게 되죠. 그러므로 우리는 능력의 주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여러분, 고난이 오면요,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예요. 주님 바라보는 거예요. 남유다 왕 여호사밧이 모압과 암몬 연합군을 어 이제 공격을 받게 됩니다. 큰 두려움에 사로잡힌 여호사밧이 어떻게 할까 고민했지만 역시 믿음의 왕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에게 금식하고 기도할 것을 선포해요. 우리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읽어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 알지 못하옵고. 아멘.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호사밧 왕은요, 능력도 없고 저들을 대항할 힘도 없고 무기도 병력도 없는 걸 알아요. 그래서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여호사밧은 자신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저들을 대항할, 정, 대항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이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온 백성과 함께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는 무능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였습니다. 여러분, 이, 이 전쟁의 결과가 무엇이었는지 여러분 아시죠? 대승리였어요. 주만 바라본 여호사밧은 암몬과 모압 연합군과 싸워 대승리. 여러분, 놀랍게도 기도로 맞서 싸운 이 전쟁은 여호사밧의 승리였고 남유다의 승리였고 하나님의 승리였습니다. 여러분, 문제 앞에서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직접 싸운 것보다 훨씬 큰 능력이, 훨씬 큰 기적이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풍랑 만나셨나요? 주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고난 중에 있습니까? 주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만 의지합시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베드로와 함께 제자들의 탄 배에 오르셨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주님이 그 배에 오르시자마자, 눈 감은 분 눈 떠봐요. 지금 눈 감을 시간이 아니에요. 타이밍이. 예수님이 제자들이 탄 배에 오르시자마자 그 배는 지금 뭐 하여튼 무슨 어, 일여편주? 얼마나 얼마나 위태롭게 지금 흔들리던 그 배가 예수님이 타자마자 갑자기 조용해지고 잔잔해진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에 나타나는 기적이에요. 여러분들이 삶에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예수님이 배에 오르셨을 뿐인데 바람이 잔잔해졌다고 말씀하세요. 휘몰아치는 거센 바람과 높은 파도가, 그래서 요동치던 제자들이 탄 배에 잔잔하게 되는 은혜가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제자들이 탄 배는 순탄하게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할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인생의 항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배에 예수님이 함께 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배에 예수님이 함께 오르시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 인생의 항해를 순탄하게 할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배에 함께 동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함께하고 있습니까? 옆 사람에게 질문해요. 주님이 함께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오늘 이 시간 어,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그래 초청해야 돼요. 주님, 내 인생에 오시옵소서. 주님, 내 인생에 오시옵소서. 주님, 내 인생에 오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능력의 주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아니 주님이 우리 삶에 오시기만 하면 그 어떤 풍랑이는 바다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내가 처해 있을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다윗도 이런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시편 이십삼 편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다윗은요, 어떤 상황에 놓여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뿐 아닙니다. 갈릴리 가나의 혼인집에 잔치 중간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여러분, 잔치집의 포도주는 꽃이에요. 손님들이 아직도 이제 여러 날 묵어야 하는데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아마 준비한 것보다 더 훨씬 많은, 초청한 것보다 훨씬 많은 어 이제 손님이 오셨던 어 상황. 보통 문제가 아니죠. 그때 모두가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그 문제를 의뢰했고요. 마침 그곳에 계셨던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처방을 내려요. 그래서 문제 포도주를 해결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원래 있던 포도주, 몇 년 전부터 준비한 포도주보다 훨씬 더 좋은 포도주를 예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아멘. 여러분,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어마어마한 문제지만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던 건 예수님이 거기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문제 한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면 문제 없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문제 가운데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베다니에 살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 나사로가 죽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그 다른 지역에 계시면서 다른 사역하고 계실 때, 어, 이 나사로의 그 누이들이 예수님을 초청합니다. 예수님 빨리 오세요. 근데 예수님이 웬일인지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사일이나 지체하시고 늦게 오신 거예요. 그 이미 나사로는 죽어서 장례를 치르고 무덤에 있어요. 이제 죽어서 이미 부패가 시작된 상황에서 예수님 오신 거예요. 그때 마리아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주님이 여기 안 계셔서 우리 오라비 죽었습니다. 그 고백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 읽어요. 시작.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아멘. 그러니까 마리아의 고백은 뭐냐면 주님이 계시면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될 수 있다는 고백이었어요. 물론 지금이라도 오셨으니 해결될 수 있음을 마리아는 믿지 않았던 거죠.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이제라도, 이제라도, 이제라도. 여러분, 여러분 삶에 이제라도 여러분이 오셔, 주님이 오셔서 여러분 삶을 붙드시고 도우시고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이 함께 계시면 진정한 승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 여기 우리 삶의 현장에 함께 계시기만 하면 어떤 풍랑도 잔잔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어떤 질병도 치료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큰 문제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함께 계시기만 하면 능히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지도자 모세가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이런 주문합니다. 같은 맥락이에요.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말씀 읽어요. 시작. 네 평생에 능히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그러니까 동행이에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모세가 가는 곳 어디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여호수아가 가는 곳 어디든지 동행하시면 문제 없다, 그런 얘기거든요. 여러분 같이 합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면 모든 삶의 승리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어떤 고난에 서 있는지, 어떤 문제 앞에, 어떤 풍랑 앞에 서 있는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오늘 여기 나와 함께 하시는가 그렇지 않은가의 문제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 어느 곳에서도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거든요. 여러분, 정말 이 시대에 살, 살아가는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는 어, 예수님께서 다른 지역에 계실 때 베다니에 안 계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떠나가시면서 우리에게 성령 보내주시겠다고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왜요? 이제는 성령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어느 곳에 가나 함께 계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이런 고백하고 있죠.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영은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은 나사렛에 계시면 갈릴리에 계실 수 없어요. 예루살렘에 계실 수 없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계시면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계시기에 내가 바다 끝에 저 하늘 위에 올라가도 주님 거기 계시고 바다 밑에 내려가도 주님 거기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거 없어요. 문제는 그 주님과 우리가 동행하기를 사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우리 모두의 삶의 현장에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주님이 오시면 해결돼요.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을 초청합시다. 주님, 오늘 내 삶에 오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만난 풍랑, 고난, 시련, 주님이 오시기만 하면 이 풍랑이 오히려 딛고 갈 디딤돌이 되고 반석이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만 하면 우리의 고난은 기적이 되고 간증이 되고 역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고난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믿어도 고난이 와요. 시련이 와요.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그 고난을 이제 이겨나가면 삶이 간증이 되고 기적이 되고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오늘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의 고난은 더 이상 고난이 아니라 축복이 되고 기적이 되고 간증이 되는 거예요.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요즘 다니엘 기도회 은혜 많이 받잖아요. 그분들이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고난을 만났더라고요. 어쩌면 그렇게 큰 은혜를 경험했나 봤더니 우리는 꿈도 꾸지 못하는 고난과 역경을 믿음으로 승화시켜서 놀라운 기적의 삶을 살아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고난 앞에서 낙심한 적도 있고 때로는 절망한 적도 있지만 마침내 그들의 그 고난과 근심과 역경과 그 모든 문제들을 두려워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주님을 그들의 삶에 초청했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 감동을 주는 삶이 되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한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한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풍랑 속에서도 우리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능력의 주님을 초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 삶에 오시옵소서. 주님 내 삶에 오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풍랑이 파도가 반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